네, 바람이 따뜻해. 산책 끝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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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여덟 개 챙긴다고? 아, 아침 저녁으로 다 하는 거야? 어? 얘나 이거 다 썼으면 버리면 안 될까? 얘나야 저거 헤어 미장센 저거 다 썼으면 좀 버려. 자꾸 떨어뜨림.
삼십팔 분밖에 안 됐어? 생각보다 길게 안 했네.
퇴근합니다. 여덟 시 육 분.
네, 그런 게 있다.
까가지고 이제 삼 밖에 안 되는데 성질을 저래 많이 먹고.
음, 음, 귀여워.
노트북에 없는 게 없네.
맵둥이들의 삶이 그런 거야. 음.
자신이 미역을 사온 이유가 남편의 생일 때문이었다고 믿어 때문이었다고.
이건 비디오야.
근데 좀
아, 왜 이렇게 콤콤하게 나와?
여기가 그냥 컴컴한. 난 돌면 안 되는데.
돌면 연기 나죠.
안녕하세요. 아, 말도 안 돼.
뭐야, 설마 거짓말 치지, 거짓말 치지 말라 했다?
이 구린 엘베. 아, 어, 사 층까지. 어, 뭐야? 어, 뭐야? 이 층에서 눌러지네. 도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
이게 왜 세 개나 있어?
해.
살짝 구부려야 돼.
아 귀여워. 이거 한 번, 이거, 아 이건 첫 번째 무조건 나올까? 근데 이것도 괜찮다 생각보다.
어.
그리고 열한 시 구 분.
어, 만약에 내 최애가 내 제일 친한 친구랑 사귀기 vs 네 동생이랑. 어, 잠시만.
우리 동생 남자인데요? 아 맞네. 최악인데. 아 나? 근데 차라리 동생이 나. 왜냐면 동생을 하면은 그 우리는 멤버가 있잖아. 가족이 그 멤, 어, 어, 가족이 되고 그 멤버도 한 명 가지고 내가 가족이 괜찮지 않아?
근데 생각보다 오늘 빨리 맞춰서 시간 많이 남을 듯. 와, 나는 오늘 약간 어, 그래서 시간 딱 괜찮겠다 생각했는데 아니었어. 너무 일찍, 생각보다 너무 일찍 맞춰가지고. 잘 먹겠습니다. 양이 왜 이렇게 많아 진짜 깜- 깜짝 놀랐네. 음, 한 세 명에서 먹으면 딱일 듯.
세 명은 못 시키지.
맞아, 못 시켜. 양은 딱인데 시키지 못해. 너무 맛있어. 속세 맛.
오, 이렇게 진짜 옛날 감성이다.
야, 이걸로 하자, 그러면.
그래, 그래. 좋아요.
어, 점제, 점제.
꿈처럼 살아왔던 넌 내 옆에 멈추게 됐어. 내 눈짓도 멈추게 됐지. 이게 나만의 사랑이야. 난 사랑을 이렇게 내 마음을 태웠대. 미치고 나갔어. 모든 게 나의 꿈인 것 같아.
못하겠어요. 아니, 숨이 차.
이건, 어, 아니, 이건, 어.
배가, 배가 너무 불러.
그래서 숨이 잘 안 쉬어져, 지금.
베푼 사랑에 어색해. 그래서 그런 거야. 그런다니까. 그렇게 말하지 마. 제발 그를 욕하지 말아줘. 그 누구보다도 내게 좋은 남자니까. 넌 바로 괜찮아. 아무리 예쁘게 해도 못 느껴. 내 걱정하지 마. 못난 그도 할 수 없어. 나를 가슴에 우리밖에 가끔 미안해진대도 원하는 좋은 사람 나타날 때까지 난 잠시 그댈 지켜줄 거야. 아무것도 바라는 것 없기에 그걸로도 감사해.
나의 팬을 지금.
아, 아, 아.
일어서서 해야 되나?
진짜.
지금 난 하나도 괜찮지 않아. 지금 난 이대로 그냥 이 지금 우리 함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난 파도가 머물던 모래 긴 글씨처럼 그대가 멀리 웃기지 그런데 오늘만 I love you I 실제로 사랑해 말하고 벚꽃이 떨어지던 날 우리가 처음 만났죠. 낯설은 떨림과 두려운 설렘들이 뒤섞이던 날.
맞아. <laughs> 너무 많은데?
Wanna be my babe.
그런 게 있지.
뭔가 움직이지도 안 하면서 알지?
응.
완전 알지?
완전 알지.
그냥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눈치만 보는 기지.
그치. 응.
그냥 서로 힘들죠. 할 줄 아는 건 없고.
<laughs>
없다 이거. 화장실 청소만 착실히 하고 쓰레기만 저 쓰레기만 잘 버리고 옮기고. 급했더라. 그럴 수도 있나?
몰라. 봄이다, 봄.
그냥 빨리 피는 애 늦게 피는 애 그냥 같이 터졌나 봐.
그런가 봐.
응. 어, 깜짝 놀랐어 진짜 오늘 가보고.
빼기 두 번밖에
시간도 아니고 그럴 수 있어.
열두 시에 아니네.
없는데.
열한 시에 수업 있다가 열한 시 반 있고.
점심은 어디 했어? 그냥 굶었나?
아니, 피자 먹었는데?
안녕.
응.
너무 쌍시간대 다 거기 잘한다고 소개해주지. 아, 세찬이가 예쁘다.
세찬이가 말고 채찬희. 뭐야, 채찬?
세찬.
피치 요거트.
음, 맛있다.
헤이.
아직 피부가 바삭바삭한데 원래 안 적셨나?
여기는.